모두가 노란 별 배지를 달고 음식을 배급받는 이곳은 나치 독일의 점령하에 있는 폴란드의 한 유대인 집단 거주지입니다. 언제 총알이 날아올지 모르는 이곳에서 나치 기차를 파손 중인 동료를 보고 놀라는 이 남자의 이름은 제이콥입니다. Can't let you do something stupid princess <laughs> <laughs> the guard is coming oh oh maybe i'll take one of those bastards with me no don't the russians are at pisani it's the truth i heard it on the radio it's forbidden to talk go to work <웃음> <웃음> go go <웃음> <웃음> 항상 독일군 한 명과

And and... 다음 날 <목소리도> <목소리도> 라디오를 가진 유대인 나치 귀에 들어가면 꼼짝없이. 죽음입니다. 그리고 정말 라디오가 있었다면 억울하지라도 안을 겁니다. 며칠 전 밤길을 돌아다니다. 아직 통금 시간이 안 되었지만 독일 초소병의 시비로 인해 이곳 당직 사령실까지 오게 된 제이콥. in the course of a hard fought defensive battle, succeeded in driving back the Russian forces near Bitzenica. Bitzenica. The Russians are there. Only four hundred kilometers away. 그리고 술에 취해 여자와 함께 나타난 당직 사관은 귀찮다는 듯이. Then hurry. 그렇게 그곳에서 들은 독일군의 승전보를 살짝 각색해. 폭주하던 미샤에게 들려주었을 뿐인데 뜻하지 않게 모든 유대인의 주목을 받게 된 제이콥 여기 이 꼬마 리나는 부모님과 수용소로 끌려가던 중빠 I'll go to s 지옥 같은 수용소 생활 대신 이곳에 남게 된 리나를 제이콥이 몰래 돌봐주고 있었고, 자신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식량 배급권이 없는 리나는 꼼짝없이 굶어야 합니다. 자신을 더 이상 위험한 상황에 둘수 없었던 제이콥. 하지만 다음 날 자신의 한마디에 미련 없이 삶의 끈을 놓은 그를 보며 큰 충격을 받은 제이콥 음식의 굶주림만큼 희망의 굶주림도 사람을 약하게 한다는 걸 깨달은 그는 본격적인 거짓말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평소 꿈꾸던 공상을 시원하게 내지는 그날 리나가 갑자기 고열에 시달립니다. She 다음날 순식간에 기운을 차리고 눈을 초롱초롱 빛내는 리나 well, Why? I gave it to 1도 도움이 안되는 미샤입니다 all right it takes just a few moments for the tubes to heat up and once they're warmed up you'll hear talking eh? this is the bbc in london mr churchill if we only have a little bit of time i would like you to bring us up to date on the events around bezanica and i was on the phone with mr stalin who told me his troops were doing wonderfully The whole Magilla will soon be over, and that Schmendrik Hitler will be gone. I t u r n it off now. What about music? 음악은 흉내낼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게 제이콥과 리나의 멋진 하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이콥의 거짓말이 모두를 위한 거짓말임을 알고 수시로 도움을 주던 박사. 그런 박사를 독일군이 갑자기 불러드립니다. 전쟁 전 심장병의 권위자였던 커쉬바움 박사에게 도움을 청하는 독일의 장군. On the one hand, as a physician, I am obliged to help you. h e i l Hitler, we will now broadcast a special bulletin. Is to... inspecting our heroic soldiers. But of course, you have your own sources of information. We have informers. We have informers. Oh, thank you. <laughs> 독일인 장군을 치료할 바엔 죽음을 택하는 박사. Bastard, he hiding the radio in the kennel in the defiance of regulations. To the commander, by midnight, ten hostages will be shot in the prison. Bishadil Chataganin, Tomorrow, if I don't show up at work, you must go up to my place under the cover of darkness and transfer back here. Something special I left for you to take care of. The radio. Something special. 그렇게 나타난 제이콥을 알아보는 독일군 장교. 심장 때문에 열이 뻗쳐있는 장군에게 자신의 부주의로 유대인이 라디오를 듣게 됐다고 말할 수 없는 상황. 그는 제이콥의 목숨을 보장해주고 사람들에게 말할 것을 요구합니다 Tell them. 희망이 없으면 사람은 무기력해집니다 이제 곧 끝이 난다는 희망은 이들을 또 다른 수용 시설에서 버틸 수 있게 해주고 Tell them. 제이콥은 자신의 말이 틀리지 않다는 듯 웃음 짓습니다. 그렇게 제이콥은 쓰러졌지만 그는 틀리지 않았습니다. 덩케르크 탈출과 노르망디 상륙에 이은 러시아의 바그라티온 진격이 그들의 수용소행 기차를 멈춰 세우고 단두명 병사의 아코디언과 뿔핀 군악대가. 제이콥의 말을 철썩같이 믿고 있는 리나의 눈엔 마치 재즈 밴드의 화려한 공연과 다름없이 느껴지는 걸 보여주며 그렇게 리나의 눈물 섞인 웃음과 함께 영화는 끝이 납니다 영화는 끝까지 투병 생활을 숨기며 감동과 웃음을 준 주연 배우 로빈 윌리엄스의 삶과 기묘하게 닮아 있는 1999년작 제이콥의 거짓말입니다. 2차 대전의 참상을 다룬 영화는 유독 좋은 영화가 많습니다. 극한의 상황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영화들에 가려져 있던 이 영화 제이콥의 거짓말은 그것이 설령 거짓말일지라도 희망이 인간에게 작용하는 순기능을 절묘하게 보여주어 요즘 같이 코로나로 힘든 시기 누군가 이제 곧 끝이라 얘기해주고 또 그것이 현실이 되기를 바라보며 준비해보았습니다. 이 영화로 희망의 중요성을 새삼 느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저희에게도 희망을 주시길 바라보며 이상 리뷰마스터였습니다.